안녕하세요. 자동차 엠비언트 전문 시공점 글로우팩토리 시흥점 주식회사 카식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 디올뉴 팰리세이드 LX3입니다. Ambient가 없는 등급의 차량이에요. 좀 빨리 출고 받으시려고 재고 있는 거 받으시려고 이렇게 깡통 등급을 구매하셨다고 하셨더라고요. 근데 너무 밋밋하시다고 그래서 또 저희 쪽에 의뢰를 주셨어요. 일단은 없는 상태의 이 팰리세이드 한번 먼저 볼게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동은 걸렸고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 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긴 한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게 그 엠비언트 메뉴가 지금 아예 없는 차잖아요. 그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셋업, 차량, 라이트. 네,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아무것도 없는 이 깡통 디올뉴 팰리세이드 지금부터 작업해서 업그레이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공하고 돌아오겠습니다. 팰리세이드LX3 시공 완료됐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 엠비언트 메뉴가 없었던 차량이었어요. 없었던 차량이었지만 제가 완벽하게 시공을 완료했고요. 메뉴도 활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시동 걸어서 welcome ceremony부터 보면서 좀 안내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웰컴 세레머니입니다. 네, 이렇게 welcome ceremony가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색상으로 표기되고요. 전체적으로 분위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
실내가 화이트 톤이라서 더욱더 이쁘게 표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앞쪽 라인 형성까지 했고요. 그리고 포켓등, 그리고 원래 순정 라인, 그리고 풋등까지 깔끔하게 시공됐고요. 그리고 계기판 아래, 내비게이션에서부터 계기판 아래까지 쭉 이어지게끔 해서 완벽하게 시공됐습니다. 가장 궁금했던 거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 라이트, 네, 아까 없던 실내 무드 조명이라는 옵션 활성화된 거 보이실 겁니다. 실내 무드 조명 활성화됐고요. 그리고 라이트에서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면 밝기, 네, 밝기 컨트롤 잘 되고요. 제로 만들면 꺼집니다. 밝기 컨트롤 잘 되고요. 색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색상은 듀얼 컬러 메뉴로 활성화 시켜 드렸습니다. 듀얼 컬러 메뉴로 활성화 드렸고, 우선 제가 단색 컬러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색상 아주 기가 막히게 찐 화이트 표현 잘 되고 있습니다. 네, 2열 끝까지 봐도 찐 화이트 그대로 표현되고 있고요. 너무 이쁩니다. 진짜 차가 완전 달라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없었을 때와 있었을 때의 차이는 정말 많이 차이가 나고요. 내 차량이 엠비언트 등급이 없는 등급, 이 고객님도 저한테 말씀하실 때 차를 조금 빨리 받고 싶어 가지고 옵션을 포기하고 차를 좀 빨리 받으시기 위해서 엠비언트 빠진 옵션으로 구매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또 저희 이렇게 카식스로 찾아와 주시면 이렇게 멋진 엠비언트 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린색도 한번 볼까요? 네, 전체적인 그린색 분위기입니다. 퍼플도 한번 들어서 볼게요. 퍼플까지도 한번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보시고요. 네, 이렇게 색상 변경 아주 잘 되고요. 지금 잠깐 뒤로 가서 여기 보시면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 낮춤, 주의 구간 안내 모두 활성화돼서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D 드라이브를 놓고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 기능을 껐다 켰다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D 드라이브 말 그대로 주행 시 어두운 곳 진입 시 앰비언트 실내 무드 조명 밝기를 자동으로 낮춥니다라는 이 기능도 D 드라이브를 놓고 주행하시는 도중에 야간이나 터널에 들어가면 앰비언트 밝기를 설정해 놓은 거에서 다운이 돼서 밝기를 조금 더 낮춰주는 그런 순정에 있는 기능이고요. 주의 구간 안내 연동 같은 경우는 과속 안내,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시 실내 무드 조명 색상이 노란색에 밝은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안내해 주고요. 과속 안내 같은 경우는 레드색으로 지금 현재 속도보다 규정 속도보다 높다라고 깜빡깜빡거리면서 안내를 해줄 겁니다. 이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시 안내 같은 경우는 이 내비게이션 상에서 이 차량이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시 바로 노란색으로 표기가 될 거고요. 그리고 벗어나면 원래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색상으로 표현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글로모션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도입을 했었어요. 순정 연동 플러스 전용 앱을 이용해 가지고 디테일한 설정까지 가능하도록 해놓은 게 있는데, 이 전용 앱도 이용하시게 되면 아주 멋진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일단 멀티컬러를 한번 좀 보여드릴까 해요. 이 멀티컬러 같은 경우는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근데 뭐 요란하다, 뭐 이렇게 정신없다, 뭐 양카를 만들어 놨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멋지실 겁니다. 고급스럽게 표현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에서 이렇게 이 작은 카메라 이 화면 구성으로 이 조명을 또렷하게 조명이 딱 그 지점이 돼 가지고 찍다 보니까 다소 이 조명만 되게 요란하게 보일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차량에서 보시면 분위기는 생각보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직접 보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고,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만약에 내가 이게 너무 요란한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선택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시라면 오셔가지고 전문 상담, 저하고 전문적으로 상담을 받아 보시면서 실제적으로 차량에, 똑같은 차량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차량에서 멀티컬러가 어떻게 표현되는지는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쪽으로도 직접 보시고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멀티컬러 모드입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표현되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요란하거나 양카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진짜로 이거는 진짜로 한번 직접 보시면 와, 정말 이쁘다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꼭 한번 직접 보시는 거를 꼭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풋등도 멀티컬러 표현을 하게 되면 좌우 색상이 다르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풋등도 약간 이렇게 멀티컬러 표현이 좌우가 다르게끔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2열도 또 다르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쪽에 조수석 도어와 그리고 또 이쪽 운전석 도어는 또 다른 색깔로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이쁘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내비게이션 하단 같은 경우도 디테일하게 근접으로 자세히 봐도 뭐 이질감 없이 이게 진짜 순정으로 원래 있었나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이쁘게 표현 잘 되고 있고요. 앰비언트 없는 등급의 차량이어도 이렇게 멋지게 도트 자국 하나 없이 깔끔하게 시공되었습니다. 이런 멀티컬러 표현도 어떻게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기본 디폴트 값으로만 놓고 쓰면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대로만 쓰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이게 질릴 수도 있는데, 이거를 내가 직접 커스텀해서 만들어서 쓸 수 있다라고 하면 보다 나은 실내 환경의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내가 색깔을 조금 바꿔서 다르게 연출하면 또 다른 분위기의 실내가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색다른 또 실내 연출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능 좀 안내해 드려 볼게요. 기능 안내 같은 경우는 우선 제가 글로우모션 깜빡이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한번 켜보겠습니다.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1열에서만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전용 앱을 이용해서 이 깜빡이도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색상 한번 바꿔볼게요. 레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레드로 바꿨더니 바로 레드색으로 표현되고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현했더니 파란색의 표현이 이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색상은 직접 만들어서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퍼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1열에서만, 좌측 깜빡이를 켜면 좌측 1열에서만, 비상 깜빡이를 켜면 양쪽 1열에서 이런 멋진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고요. 나는 주행할 때 이렇게 움직이는 퍼포먼스가 싫어라고 하면 간단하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off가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on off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실 땐 켜고 원치 않으실 땐 끌 수 있습니다. 또한 주야간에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는 도어 오픈 감지 모드입니다. 이 도어 오픈 감지 모드도 도어 오픈 한쪽에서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를 볼 수 있는데, 멀리서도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가 켜지게 되면 멀리서도 퀵보드나 오토바이들이 야간에 조금 더 주의해서 운행하실 수 있는데, 이 도어 오픈 감지 모드 역시 원하는 색상으로 바로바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색깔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입니다. 네, 빨간색으로 바꿨더니 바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초록색으로 바꿨더니 이런 초록색의 퍼포먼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도어를 닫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도어 4짝 모두 각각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기 때문에 오픈한 쪽에서 안전하게 주야간에 승하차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기에다가 요즘은 정말 음성인식 많이 씁니다. 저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실질적으로 번지수 찍을 때도 뭐 이렇게 실질적으로 뭐 내비게이션 손가락으로 안 누르고 대부분 그냥 음성으로 검색하는데, 이 음성 검색할 때도 재밌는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기능입니다. 글로우 팩토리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첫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네, 이렇게
경로 안내를 시작할게요.
경로 안내를 시작하면서 음성인식 퍼포먼스는 끝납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이런 퍼포먼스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재미난 퍼포먼스 기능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치 안내는 제가 다시 취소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성인식으로 날씨 및 이동하는 주소 번지수까지도 다 음성인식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또 퍼포먼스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층 업그레이드된 실내에서 재미난 기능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ambient는 예전에는 청각적으로만 안내를 받았던 그런 기능들도 저희 글로우모션을 시공하시고 나서부터는 시각적인 안내가 가능합니다. 물론 뭐 과속연동 안내나 아까 어린이 보호구역 안내는 순정 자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뭐 차선 이탈 어시스트나 후측방 어시스트 이런 기능들까지도 시각적인 효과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저희 글로우모션 제품이고요. 저희 글로우모션은 부천 글로우팩토리에서 개발하고 국내에서 생산하고 그리고 특허까지 받은 멋진 제품인데, 여기서 조금 더 저희 제품을 믿고 안심하고 사용해 주시라고 삼성화재 배상물 책임보험 1억 원까지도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심하고 저희 제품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천여 대의 시공으로 만들어진 이 시공의 스킬과 노하우로 고객님들에게 소중한 차량 깔끔하게 완벽하게 시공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글로우모션 제품을 많은 뭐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뭐 따라해서 만들어서 쓰는 업체들도 있는데, 저희 제품이 그만큼 좋으니까 많이 또 따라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또 그만큼 또 저희가 항상 이 ambient가 주기 때문에 이 ambient만 연구하고 개발하기 때문에 믿고 저희 제품 확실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시대에 맞춰서 ambient도 업그레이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어시스트와 후측방 어시스트는 기존에 찍어 놓은 영상을 제가 뒤편에 또 넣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공조 온도 반응 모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조 온도 반응 모드도 이게 되게 물 흐르듯이 이쁘게 고급스럽게 잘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온도를 올려 보겠습니다. 온도를 올리면 올릴 때마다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의 레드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온도를 내리면 내릴 때마다 시원한 느낌의 이렇게 블루 퍼포먼스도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되게 고급스러운 기능 중에 하나고, 내가 온도를 맞추고 할 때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또 시각적인 퍼포먼스까지 볼 수 있다라면 굉장히 멋있는 재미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반사 썬팅지를 쓰다 보니까 이렇게 ambient가 이렇게 창밖에 이렇게 유리창에 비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라인이. 근데 이거를 조금 주차할 때, 야간에 주차할 때만큼이라도 조금 안전하게 사이드 미러를 집중해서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후진 시에는 ambient를 off하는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제가 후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진 시 ambient off 모드입니다.
네, 이렇게 꺼지면 조금 더 사이드미러 보시는데 집중하실 수 있고요. 다시 P나 D를 놓으면 정상적으로 들어오고요. 다시 후진. 네, 이렇게 후진했을 때도 조금 더 사이드미러를 집중해서 보실 수 있도록 엠비언트 오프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각적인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엠비언트 글로우모션 제품이고요. 부천에 본점이 있는 글로우팩토리와 시흥의 카식스에서, 시흥점에서 카식스에서 이렇게 엠비언트 없는 차들도 이쁘게 시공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국내에서 최초로 저희가 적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께서도 많이 문의 주시고 지금 찾아와 주시고 있는데, 이 팰리세이드 멋진 차에 멋진 ambient에서 더욱 멋진 팰리세이드 실내 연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웰컴 세레머니도 보셨으니까 굿바이 세레머니도 보셔야겠죠? 웰컴 세레머니와 굿바이 세레머니는 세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시동 한번 꺼서 굿바이 세레머니도 보겠습니다. 굿바이 세레머니입니다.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굿바이 세레머니까지 끝나고 나면 안심하고 하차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엠비언트 없는 차량도 순정 엠비언트 메뉴까지 활성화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확실하게 ambient는 정말로 자신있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셔도 될 만큼 깔끔하게 시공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디올뉴 팰리세이드LX3 글로우모션 시공 후기였고요. 다음번에 제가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뵐 건데 그때까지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